존경하고 사랑하는 한국세무사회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경희 회장입니다. 우리 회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추진 중인 아젠다 에스 삼십삼 중에서 신규 세무사와 기존 세무사를 연결하는 멘토 멘티 제도 등 상생방안 강구와 관련된 내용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습세무사 실무교육이나 국세경력자 실무교육을 진행하면서 회장 특강 시 듣고 싶은 분야에 대해 설문조사를 실시해보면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이 사무실 영업 노하우, 세무사업계의 향후 전망과 생존 방법 등입니다. 하지만 신규 세무사에게 개업에 대해 사무실 운영에 A부터 G까지 알려줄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세무사들은 개인 사업자이고 시장은 야생과 같습니다. 대다수의 신규 세무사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부딪히고 깨지고 상처 입으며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이를 극복한 후 자리를 잡습니다. 기존 회원님들은 어떨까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아들, 딸이, 며느리, 사위가 세무사가 되어 나의 세무사 사무실을 같이 했으면 하는 생각을 갖는 회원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현재 우리 회원님들 중 칠십 세 이상의 고령 세무사는 약 이천백오십 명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전체 등록 회원 중 약 십오 퍼센트가량 되는 숫자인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청년 세무사들과 멘토 멘티 제도를 통해 최신 업무 트렌드도 공유하면서 사무실을 같이 운영하면 어떨까요? 너무 만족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이천이 년 우리나라에서 열린 월드컵 때 우리 국민들은 열광했습니다. 사 강에 들었죠. 그때 그렇게 좋은 성적을 낸 이유는 히딩크 감독의 역량, 홈 어드밴티지, 협회의 적극적인 지원 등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역대 대표팀 중 가장 신구 조화가 좋은 선수진이라는 그런 이유도 큰 부분을 차지하였습니다. 신인과 베테랑의 적절한 조화였죠. 신규 청년 세무사들은 우리 세무사업계의 동료이자 미래입니다. 그들이 정착을 위해 낭비하는 시간을 줄이고 그 시간을 세무사업계의 발전을 위해 사용한다면 결국 우리의 먹거리가 더 많아지고 세무사 시장의 파이가 더욱 커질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신규 세무사와 기존 세무사를 연결하는 멘토 멘티 제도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멘토·멘티 제도를 추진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우선 선후배 세무사들이 유대관계를 끈끈하게 맺을 수 있는 일 대일 멘토·멘티 제도의 시행입니다. 그래서 설문조사를 통해 멘토링 프로그램 범위를 설정하고 멘티 세무사를 모집하였습니다. 멘토·멘티 제도는 쉽게 말해 기존 세무사가 풍부한 경험 및 지식을 바탕으로 후배들에게 조언자 역할을 해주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지역세무사회를 기반으로 운영할 계획인데요. 지역세무사회장이 해당 지역의 회원과 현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므로 상황에 맞는 멘토·멘티 매칭을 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현재 열네 명의 청년 세무사가 멘티 세무사로 참여하고 지역 세무사회에서 추천받은 멘토 세무사가 참여한 일 대일 멘토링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는 남을 가르치면서 오히려 내 실력이 느는 경험을 한 적이 많습니다. 멘토의 입장에서 업무 노하우를 가르치기 위해 자신이 가지고 있던 자료 등을 정리하고 알려주다 보면 그동안 내가 하고 있던 업무에 보완할 점도 보이고 이해가 안 된 부분도 확실히 알게 된 경험 말이죠. 다음은 사무실 운영을 같이 하는 멘토, 멘티 제도입니다. 연세가 있으신 기존 회원께서 청년 세무사를 멘티로 맞아 함께 세무사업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사무장 등 비중 있는 직책의 직원들에게 끌려다니지 않고 세무사로서의 위상을 찾고 거래처로부터도 두 명 이상의 세무사가 함께 자기 회사를 돕는다는 신뢰를 받으며 안정적으로 사무실을 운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무실 운영, 거래처 관리, 수수료 책정, 직원 관리, 수익 창출 방법, 업무 정보 취득, 지역 회원들과의 융화 등 다양한 문제들은 자동적으로 해결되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것은 멘토 멘티 세무사들 간의 정확한 계약을 통해서 유지되는 것으로서 우리 해에서 관련 법을 검토하여 정형적인 계약서의 견본을 만들어 제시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 제도의 혜택은 신규 세무사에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고령의 기존 세무사님도 좋을 것입니다. 세무사업의 본질은 변하지 않지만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다 보니 많은 기술의 발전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젊은 세무사들의 새로운 기술들을 기존 세무사님들께서 활용하신다면 한결 업무 환경이 쾌적해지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멘토 멘티 제도는 일회성에 그치지 않는 상생 방안으로 추진되어야 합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앞으로 우리들은 납세자와 국민들로부터 세무사는 조세 전문가, 경제 전문가로서 지역사회에 꼭 필요하다라고 인정하며 존중받을 수 있도록 자부심과 자긍심을 갖고 서로서로 격려하며 본회를 중심으로 힘을 합쳐 주시기를 간절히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